네, 금일은 기도 가운데 만들어낸 수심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느헤미야 1장 말씀을 통하여 예루살렘의 비참한 형편 듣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한 느헤미야의 모습을 배웠습니다. 그 형편의 어려움은 다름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포로로 잡혀간 것을 면하고 남아 있는 자들이 있었는데요. 그 지방에서 큰 환난 당하고 능욕받고 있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라는 말에 느헤미야가 수일 동안 슬퍼하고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하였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러한 수심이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한 이제 느헤미야의 수심 깊은 이 내용이 오늘 본문에까지 이어지는데요. 느헤미야는 이 수심을 결국 아닥사스다 왕에게 내비치고 마는데요. 그럼 잠깐 성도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이요, 만약에 과거 힘의 원리에 의해 살아가던 시대에 살고 있고 그 당시에 관직에 종사하는 분들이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왕의 한마디에 관직에서 물러날 수도 있고요, 형벌을 받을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시대입니다. 그러한 시대의 왕 앞에서 수심이 가득한 표정으로 왕 앞에 서 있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어렵겠죠. 오늘 본문에 등장한 느헤미야 시대가 그렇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선다는 건요, 자신들의 마음의 수심과 근심을 숨겨야 하는 자리인데 그 자리에서 자신의 수심과 근심을 그 왕에게 드러냈다라는 것은 결국에 왕으로부터 어떠한 일이 자신에게 벌어질지 모른다라는 뜻이겠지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느헤미야가 지금껏 왕 앞에서 잘했던 것 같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으로 아닥사스다 왕 앞에 설 때마다 수심이 없이 행동을 잘했기에 그를 아닥사스다 왕이 그래도 눈여겨봤던 것 같습니다. 이제 왕의 눈에 느헤미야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묻지요. 느헤미야 2장 2절인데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에게 관심을 보입니다. 분명히 너는 병이 없는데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는지 물으며 분명히 이것은 필히 느헤미야 마음에 근심이 있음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이에 느헤미야의 반응 어떠한가요? 내가 크게 두려워하였다. 왕 앞에서 크게 두려워합니다. 느헤미야가 지금 크게 두려워하게 됐다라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당시 페르시아 왕국의 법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왕의 최측근들은요, 왕을 돕고 왕의 심기를 살펴야 하며 왕을 즐겁게 해야 하는 책임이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지금 느헤미야가 어느 위치에 있습니까? 바로 술 맡은 관원장으로 아닥사스다 왕의 최측근에 위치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가 슬픈 표정을 절실히 왕 앞에 드러냈다. 자신에게 중벌이 처해진다고 해도 할 말이 없는 상황에 느헤미야가 놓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느헤미야 자신의 마음에 있는 근심을 아닥사스다 왕에게 말함으로 왕의 마음에 큰 부담까지 이 신하가 주고 말았습니다. 참고로 과거 아닥사스다 왕은요, 에스라 4장에서 저희가 배웠듯이 예루살렘 재건하기 위하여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들, 백성들이 있었죠. 근데 대적들의 상소문을 받고 성벽, 성전 건축을 중단시켰던 사람입니다. 이 말은 결국 아닥사스다 왕 측근 중에요, 포로 귀환하여 예루살렘의 성전과 성벽을 짓는 사람들, 미워하는 사람들이 왕 옆에 주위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왕에게 고백한 이 수심 깊은 이 고민에 관하여서요, 이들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반박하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느헤미야의 이 청, 거부하는 발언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떠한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는 마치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각오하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왕 앞에 섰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 신기하게도 그의 수심을 보고 느헤미야 마음 만져주는 기적이 오늘 벌어집니다. 꼭 에스더 그리고 그 민족을 그 왕이 마음이 변해 살려준 것처럼요. 현재 느헤미야의 근심의 문제 무엇이었나요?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합니다. 성문이 불탔다라는 이 소식 때문에 자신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다라는 것인데, 이에 아닥사스다 왕은 그의 수심과 근심을 듣고 그에게 화를 내거나 벌을 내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묻고 그 문제를 돕고자 합니다. 이게 어찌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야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
결국 기도하는 느헤미야의 이 수심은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였고, 이것을 알게 된 느헤미야는 잠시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합니다. 기도하고 왕에게 이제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왕께서 좋게 여기신다면 자신을 유다 땅 자신의 조상들에 있는 이 묘실이 있는 성읍으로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이에 왕은 얼마나 시간을 주면 되냐고 하지요. 이에 기한을 정하고 느헤미야는 이제 또 다른 요구를 왕에게 해요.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신다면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자신에게 주어 그들이 자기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시켜 달라고 합니다. 또한 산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려서 느헤미야 자신에게 목재를 주게 해달라고 합니다. 이유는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자신이 살 집 만들기 위해서라고 하지요. 이 말에 아닥사스다 왕 어떻게 했다고요? 허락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느헤미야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짓는 것에 싫어하는 존재들이 아닥사스다 왕 측근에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 일은 이루어졌다. 방해하는 사람 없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하나님은 드러내놓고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이 대목, 우리는 유추할 수 있죠. 그것이 무엇인가요? 느헤미야 2장 4절을 보겠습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내게 무엇을 원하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아멘. 왕이 느헤미야에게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묻는 것 자체가 기적이지만요, 이때 느헤미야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잠깐 기도를 드림으로 자신이 왕으로부터 수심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해를 당하지 않고 오히려 무엇을 원하는지 왕이 물은 것 자체가 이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발생했다라는 것을 알아챘을 것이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을 것이고 왕에게 무엇을 말해야 할지 성령의 호흡으로 도움을 구했을 것이며 하나님을 의지하였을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결국 이 일은 이루어졌습니다. 나라의 아픔과 민족의 아픔을 타지에 있는 관직에 몸을 담고 있는 느헤미야가 듣고 마음을 아파하고 수심이 깊어 하나님께 금식하고 기도하였더니 왕 앞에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게 되었고 오히려 그 행동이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환경으로 바뀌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운행하심 속에 무너져버린 성벽을 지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나라를 사랑하는 느헤미야의 기도 가운데 만들어낸 오늘 본문의 제목 같은 수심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민하고 금식하고 이 문제를 놓고 금식하며 기도하였더니, 그리고 하나님께 의지하였더니 자신에게 해를 당할 것 같은 이 상황이 오더라도 그 상황을 오히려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역전을 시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또한 대한민국과 한국교회 그리고 우리나라 그리고 우리 교회 하나님의 나라의 무너짐을 보고 느헤미야처럼 금식과 기도로 마음의 깊은 수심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채워진 이 수심은 결국 하나님께서 풀어가시는데, 그게 우리보다 힘이 있는 권력층들을 이용하여 혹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혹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이 문제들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풀어갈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오늘 우리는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기도로 채워진 이 수심을 하나님 덕분에 느헤미야는 풀어가는데, 이 문제 때문에요, 이 풀어진 문제 때문에 수심이 깊어지고 근심이 깊어진 무리들 있을까요? 네, 우리의 눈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일이며 하나님의 일이기에 잘 해결되고 풀리면 너무나 기쁘고 이 일이 풀려나가는 것을 보고 근심과 수심이 사라질 텐데, 오히려 반대로 근심하고 수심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네, 꼭 그런 존재들이 존재하더군요. 오늘 본문에도 그러한 존재들이 등장합니다. 느헤미야 2장 10절인데요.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러 온다는 소식을 산발랏과 도비야에게 들리자 그들이 심히 근심에 빠집니다. 분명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일인데 왜 이 일 때문에 근심하는 존재들이 생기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들의 유익에 해를 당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산발랏은 느헤미야가 부임하기 전부터 이미 사마리아의 총독으로 그 지방을 다스리고 있던 존재고요. 혼합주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도비야 같은 경우 산발락의 휘하에 있던 신복이죠. 산발락 옆에서 보좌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근심에 쌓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정치적인 입지가 힘을 얻어서 돌아오는 느헤미야 때문에 좁아질 것이고 피해를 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들의 욕심에 영향을 주고 피해를 주는 사람이 등장했기 때문에 이들은 근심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 성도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것을 하면서 마무리 지어볼 텐데요. 성도 여러분들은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나라의 황폐함 때문에 근심에 빠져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산발랏과 도비야처럼 하나님 나라의 황폐함보다 자신들의 이윤과 이득에 피해를 주는 일 때문에 근심에 빠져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참고로 산발랏과 도비야가 가지고 있는 신앙은 사마리아인들로서 혼합주의 신앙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몰랐을까요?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는 한 발은 세상, 한 발은 교회에 둠으로 혼합주의 사상에 빠져 있지 않나. 우리가 산발랏과 도비야가 되어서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한 기도와 근심에 방해를 하고 있지는 않나 깊이 한번 고민을 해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모두 다 느헤미야라고 착각에 빠져 있으니까요. 그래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느헤미야의 수심과 사마리아 사람들의 근심, 이 차이를 정확하게 분별할 줄 알 것 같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수심과 근심은 하나님 나라의 황폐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산발랏과 도비야의 근심과 수심은 자신들의 이득 때문에 온 근심이었습니다. 이 문제에 관하여 우리는 어떠한 근심을 해야 하는지 먼저 고민해야 하고, 올바른 근심을 선택했다면 그 선택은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근심과 수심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선택을 함으로 근심과 수심이 우리의 마음에 채워졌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느헤미야처럼 느헤미야가 했던 나라를 위하여 금식하고 기도했던 그 모습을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참고로 느헤미야가 가지고 있던 수심과 근심이 그가 기도했다고 바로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결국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만짐으로 그 당시의 문화에 의하면 신하가 왕에게 근심거리가 되면 화를 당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오히려 기도 가운데 수심에 잠긴 느헤미야를 왕이 걱정하고 그의 요구를 묻고 느헤미야의 요구에 반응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도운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와 교회의 무너짐을 놓고 가지고 있는 수심과 근심을 하나님 앞에 나와 금식하고 기도하면 이 문제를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때가 차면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같이 힘이 있는 존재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심으로 말미암아 말도 안 되게 그 상황들을 역전시키심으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마치 우리의 잘됨을 질투하고 시기하고 근심에 빠진 산발랏과 도비야처럼 방해하는 세력들도 등장할 텐데요. 그때마다 계속해서 우리의 근심과 수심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기도로 승화시키시기 바랍니다. 이 근심의 문제 때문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기도함으로 늘 승리하는 은혜가 저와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